자, 보겠습니다. 자, 라이트쎈 이제 유형 리뷰 쪽 문제 좀 풀도록 할게요. 네, 제가 숙제 체크 잘못해서 <laughs> 그쪽도 내려고 했는데. <coughs> 자, 일단 앞쪽에 질문부터 보도록 할게요. 자, 육십일 번 질문이 있어서 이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wisdom이라고 하는 여섯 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한다 라고 돼 있죠. 자, W, I, S, D, O, M. 자, 이렇게 있는데, 자, S는 M보다 앞에 오고, 들어오세요. 자, D는 W보다 교재. 어, 들어와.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S는 M보다 앞에 오고 D는 W보다 앞에 온다 라고 돼 있죠. 자, 그럼 순서가 연관이 돼 있는 게, 자, S하고 M이 있고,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D하고 W가 있죠. 그치? 내가 뭐라고 했어? 순서가 정해진 문자들은 같은 문자로 치환하자라고 했죠. 맞아? 아, 그러면 우리가 S하고 M하고 얘를 X라고 하자. 자, 그 다음에 D하고 W는 Y라고 하자. 그 다음에 이 상태로 보게 되면 어떻게 돼? 이렇게 되죠. X, X, 자, Y, Y, 그 다음에 I, O 이렇게 되죠. 그쵸? 이 문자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하고 똑같다고. 알겠니? 자, 그렇게 되면 결국 얘가 어떻게 돼? 자, 육 팩 나누기 몇 팩, 몇 팩, 자, 이 팩, 이 팩. 이렇게 정리되겠죠. 괜찮아요? 음, 계산은 제가 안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넘어가서 길찾기는 따로 봐줄게. 알겠지?
네.
음. <clears throat> 넘어 십오 쪽 보도록 할게요. 십오 쪽. 어, 제가 숙제를 낸 줄 알았는데, 음, 안 냈다고 해서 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몇 번 볼 거냐면요. 가위바위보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가위바위보 칠십일 번. 자, 칠십일 번 보면은 네 명의 학생이 가위바위보를 할 때 나오는 경우의 수를 모두 구하라고 돼 있죠. 자, A, B, C, D가 이렇게 있을 때 지연아, 우리가 한 명당 낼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가지가 돼? 세 가지 이렇게 되겠죠. 맞아요? 자, 그럼 동시에 가위바위보 하는 거니까 결국 삼의 몇 제곱? 네 제곱 이렇게 정리되겠죠. 뭐 간단한 문제가 될 거고요. 어, 그 다음에 칠십사 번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같은 것을 나열하는 순열이잖아. 그치? 맞니? 그렇기 때문에 뭐 굳이 어, 제가 안 해도 될 것 같고, 어, 그 다음에 넘어가서 어, 칠십육 번 도형에다가 색칠하는 걸 한번 하고 넘어가자. 어, 이런 걸 한번 하고 넘어갈게. <clears throat> 자, 지금 칠십육 번 보면은, 자, 뭐 그림은 내가 잘 못 그리니까 이 정도로만 그릴게요.
뭐 나쁘진 않네요. 이렇게 됐죠, 그쵸? 맞아요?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총 일곱 개의 면이 있는데 뭐라고 돼 있어? 색칠하겠다라고 돼 있잖아요, 그치? 그럼 우리가 첫 번째로 생각해야 되는 거는, 자, 윗면하고 아랫면에 색칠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줘야 돼, 그치? 맞니? 그러면 봐봐, 일곱 개 중에 두 개를 선택해서 순서대로 나열해야겠죠, 맞습니까? 그럼 여기 위아래 색칠하는 거는 순열이라는 거야. 칠 피가 되겠죠, 그치? 자, 또는, 자, 또는 만약에 뽑고 나서 하고 싶다, 그럼 이렇게 되겠죠. 일곱 가지 중에 두 가지 뽑은 다음에 위아래 나열해야 되니까 이 팩토리얼 이렇게 되겠죠. 똑같은 말이겠죠. 자, 그 다음에 정오각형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옆면은 다 똑같겠죠. 괜찮아? 무슨 순열? 원순열이 되겠죠. 그럼 다섯 개 나열한 다음에 회전수 다섯 개만큼 나눠주면 되겠죠. 괜찮아요? 음, 이렇게 해서 뭐 계산하시면 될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칠십칠 번 보도록 할게요. 칠십칠 번. 자, 지금 칠십칠 번 보면요. 다음 그림과 같은 직사각형 모양의 탁자에 열 명이 둘러앉는 경우의 수를 A, 자, 반원에 앉는 경우의 수를 칠, 어, B라고 하겠다. 자, 그럼 첫 번째. 자, 사각형 같은 경우에는 승자 보자마자 무조건 대각선 자르라고 했던 거 기억나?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여기 두 명, 여기 세 명, 여기 두 명, 여기 세 명 이렇게 되겠죠. 괜찮아? 자, 이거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일단 몇 명? 여덟 명, 여덟 명인가? 열 명. 십 팩토리얼, 그치? 거기에다가 내가 뭐라고 했어? 자, 백팔십 도 회전한 게 똑같잖아, 그치? 그러니까 이제 이로 나눠주면 되겠죠. 맞습니까? 그럼 결국은 얘가 뭐 형태가 어떻게 돼? 자, 오 곱하기 자, 구 팩 이렇게 될 거고, 자, 만약 두 번째 방법으로 가고 싶다. 이렇게 가는 거지. 자, A가 바꿀 수 있는 위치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죠. 자, 그럼 다섯 가지 선택한 다음에 그 중에 A가 여기 앉았다라고 하면은 나머지 아홉 명을 뭐 해주면 돼? 순열로 앉히면 되겠죠. 곱하기 몇 팩? 구 팩. 이래 가나 저래 가나 똑같죠. 그쵸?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반원이야. 원이긴 원인데 반원이거든요. 얘들아, 우리가 배운 거는 원순열이잖아, 그치? 반원순열은 안 배웠어. 이건 그냥 순열이야. 알겠지? 돌려서 같을 데가 없잖아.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 돌려야 똑같은 거니까 일로 나눌 거잖아. 그럼 어차피 그냥 똑같지, 순열이랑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그럼 승주야, 얘는 몇 팩이야, 그냥? 팔 팩인 거야. 이것 때문에 그런 거죠. 음. 하, 괜찮니? 오케이, 좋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 다음 몇 번 볼 거냐면은 칠십육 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칠십구 번, 죄송해요. 칠십구 번. 자, 칠십구 번 보게 되면요. 여섯 자리, 그러니까 여섯 개의 숫자 중에서 중복을 허용하여 네 개를 뽑는다 라고 돼 있죠. 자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. 이 여섯 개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네 개를 뽑을 거다 라고 돼 있는데, 자, 백의 자리 숫자와 십의 자리 숫자의 합이 칠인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돼 있죠. 맞아요? 그럼 봐봐. 자, 여기, 여기는 이미 조건이 나와 있는 거야. 뭐라고 돼 있어, 지금? 둘이 합쳐서 뭐가 되고 싶대?
칠이 되고 싶다고 했잖아요. 그치? 맞아요? 그럼 첫 번째 일하고 육이 오거나 이하고 오가 오거나 그 다음에 삼하고 사가 오거나 이렇게 되겠죠. 그럼 봐봐. 자, 그럼 건이야 세 가지가 되겠죠. 그치? 세 가지인데 둘이 자리 바꿀 수 있잖아요. 그치? 그럼 곱하기 몇이야? 어, 이가 되니까 총 여섯 가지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자, 여기하고 여기 들어가는 거는 중복해서 아무거나 들어가면 되니까 몇 가지씩 있겠어? 여섯 가지씩 존재하겠죠. 맞습니까? 건이 괜찮니?
여섯 가지 다시 한번 더 주세요.
응. 요거?
아니요, 그 파란색.
이거?
네.
자, 그럼 여기 숫자는 중복해서 아무거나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그랬어요. 네.
그렇지. 어, 그치. 그러니까 내가 웬만하면 파이 잘 안 쓸 거라고 했잖아요. 그치? 어, 우리가 주어진 조건의 경우의 수를 찾는 것만 생각하자. 뭐가 추가된 거야? 중복 하나만 추가된 거야. 그치? 음. 자, 어, 영상 몇 번이? 어, 영상 켜지고 있나요? 네. 자, 넘어가도록 할게요. 음. 자, 몇 번 볼 거냐면은, 자, 팔십이 번 볼게요. 팔십이 번, 팔십이 번. 자, 팔십이 번 보면은 해피니스라고 돼 있죠? 근데 문제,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? 자음끼리 모음끼리 따로 이웃하고 싶다라고 돼 있죠? 그럼 첫 번째 자음부터 보면은 H, P, P, 자, 그 다음에 N, S, S 이렇게 될 거고요. 자, 모음 같은 경우에는 A, I, E 이렇게 돼 있죠. 괜찮습니까? 자, 서로 이웃하게 한다고 했으니까 요거 한 묶음, 요거 한 묶음 이렇게 봐야겠죠. 그럼 우리는 두 개를 나열한다라고 생각하자. 그럼 두 개 나열하니까 그냥 이 factorial 이렇게 되겠죠. 맞아? 자, 근데 첫 번째 가로 안에서 자음끼리 나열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육 팩 나누기 몇 팩 몇 팩, 이 팩, 이 팩 이렇게 되겠죠. 괜찮아? 자, 그리고 모음 안에서 자기네들끼리 나열할 수 있는 게 몇 팩? 삼 팩 이렇게 되니까 이거 세 개 곱해주시면 내가 원하는 답 나오겠죠? 자, 그 다음에 자, 일부터 육까지 팔십삼 번 보도록 할게요. 평가원 기출. 일부터 육까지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여섯 장의 카드가 있다. 이 카드가 모두 한 번씩 사용하여 일렬로 나열할 때 이가 적혀있는 카드는 사가 적혀있는 카드보다 왼쪽에 나열한다. 순서가 정해졌죠. 그럼 이하고 사를 X라고 하자. 괜찮니? 그 다음에 홀수가 적혀있는 카드는 작은 수부터 나열한다. 그럼 어떻게 돼? 홀수 일, 삼, 오는 Y라고 치환하면 되겠죠. 그럼 X, X, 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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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 나열하는 거지. 그치? 이건 제가 안 할게요. 자, 팔십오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팔십오 번. 자, 팔십오 별표 하나만 하자. 별표 하나만. 뭐 어려운 것까지는 아닙니다. 자, 입체도형이 이렇게 있네.
자, 이렇게 생겼죠? 입체로, 입체적으로 안 그릴게. 어. 자, 근데 우리가 A서부터 B를 간다고 했을 때 우리가 길찾기는 보통 일일일일 쓴다고 했잖아요. 그치? 근데 그거는 평면에 대해서는 아니야. 평면에 대해서. 입체적으로 가게 되면 우리가 안에 있는 점선까지 다 고려해서 덧셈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상당히 어렵거든요. 그래서 얘는 정석대로 갈 거야. 내가 A에서 B까지 가려면은 일단은 가로로 몇 칸 가야 돼? 네 칸은 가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세로로 한 칸 가야 되고 위로 몇 칸 가야 돼? 두 칸 가야 되잖아. 그치? 그럼 우리가 나열할 수 있는 도형은 자, 요 화살표가 네 개, 요 화살표가 하나, 그 다음에 요 화살표가 두 개잖아. 그치? 이거를 순서대로 나열해주면 된다는 거야. 그럼 승주 이거 결국은 뭐야? 같은 것을 나열하는 순열이잖아. 그치? 그럼 결국은 몇 개? 자, 일곱 개니까 칠 팩인데, 자, 네 개짜리, 그 다음에 두 개짜리 계산만 해주면 되겠죠. 맞아요? 입체 도형은 정석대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. 지연이 따라하고 있어? 음. 자, B 플러스는 좀 웬만하면 좀 많이 풀어볼게. 알겠지? 음. 자, 팔십육 번 보자. 자, 팔십육 번보다는, 아, 육 번 보면은 일하고 이하고 삼이라는 걸 중복해서 사용할 거다. 자, 중복해서 사용할 건데, 자, 뭐라고 돼 있어? 네 자리 자연수 중에서 누구보다, 자, 이천삼백이십이보다 작은 수 찾으라는 거잖아요. 그치? 맞니? 자, 그럼 첫 번째로는, 자, 여기 앞에 뭐가 왔을 때 일이 왔을 때 생각하자. 괜찮니? 자, 그러면 건이야, 여기 각각 들어갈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몇 개씩? 다 세 개씩이 되겠죠? 맞아? 그럼 삼의 세제곱이니까 얘는 뭐가 되겠어? 이십칠 이렇게 되겠죠? 괜찮니? 자, 그 다음에는 뭐가 왔을 때? 자, 이거 왔을 때 한번 생각을 해볼 거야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두 번째. 자, 여기에 이가 왔어. 그럼 그 다음에 여기 일이 왔을 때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. 그치? 자, 그렇게 되면 건이야, 여기 몇 개, 몇 개야 각각?
세 개.
세 개, 세 개니까 세 개, 세 개니까 삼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. 괜찮니? 자, 그 다음에는 음, 이가 왔고 이번에는 여기 뭐가 왔을 때 이가 왔을 때 생각할 수 있잖아요. 그치? 괜찮니? 여기서는 조금 노가다라고 할까? 얼마 안 남았으니까. 그쵸? 자, 아니구나. 여기도 아직 세 개, 세 개 들어가는구나. 그럼 세 개, 세 개 하게 되면은 자, 여기도 세 개, 여기도 세 개 들어갈 수 있으니까 삼의 제곱, 얘도 아홉 개가 되겠네. 자, 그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. 자, 천의 자리가 이. 자, 그 다음에 백의 자리를 이제 삼이라고 해볼게. 여기선 직접 찾아보자. 알겠지? 자, 그럼 뭐 있을까? 처음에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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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그 다음에 일, 삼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이하고 일. 더 이상 없죠. 맞아? 그럼 우리가 더할 거는 이십칠에 더하기 구 곱하기 이에다가 더하기 사 이렇게 되겠죠. 맞아요? 그럼 몇 개가 돼? 서른? 어? 서른 개가 아닌가? 넘어가나? 열여덟 개. 어, 마흔여덟 개인가? 마흔아홉 개. 그치, 마흔아홉 개가 되겠죠. 어, 덧셈 잘못했네.
됐습니까? 음. 자, 그 다음에 팔십칠 번 보도록 할게요. 별표 해주자. 우리가 항상 함수의 개수 구하는 거는 일반적인 경우의 수랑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체크 꼭 해주고. 자, 팔십칠 번 봤을 때, 얘들아, 기억나? 나 함수는 무조건 이제 정의역과 치역을 세로로 쓴다고 했던 거 기억하지, 그치? 자, 그럼 x부터 세로로 쓰게 되면은 얘가, 자, 이, 삼, 사, 오, 육 다섯 개. 자, 정의역과 치역이 같으니까 이, 삼, 사, 오, 육 이렇게 되겠죠. 괜찮을까요? 자, 근데 문제 조건에서 뭐라고 돼 있어? 에프엑스, 아, 에프 삼의 값은 홀수다. 에프 삼은 홀수다. 이렇게 돼 있고요. 자, 두 번째가 x가 만약에 삼보다 작으면은, 정의역이 삼보다 작으면은, 자, 함수 값은 삼보다, 에프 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고 돼 있고요. x가 만약에 삼보다 크면은 반대로 함수 값은 그 녀석보다 어때야 돼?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겁니다. 자, 그럼 너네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삼이 선택하는 정의역에 따라서 나머지 정의역, 정의역들이 선택할 수 있는 게 달라지죠. 맞아? 자, 그럼 첫 번째로 뭘 선택할 거냐? 지금 얘가 홀수라고 하니까 삼이 선택한 게 그냥 내가 삼이라고 해볼게. 여기까지 이해됐어? 자, 그럼 생각해보자. 이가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에프 삼이 선택한 거보다 큰 거 선택해야 돼. 그러니까 x값이 작을수록 함수값은 크거나 같다는 거잖아. 그치? 맞니? 자, 그럼 여기 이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몇 개가 돼? 네 개가 되죠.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가지. 여기가 쓸까? 사. 이해되니? 자, 그 다음에 봐봐. 사하고 오하고 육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삼보다 작거나 같을 때잖아. 그치? 맞아요? 그럼 각 정의역당 선택할 수 있는 게 두 개씩 되겠지. 지연이 괜찮니? 봐봐. x가 만약에 삼보다 크다면, 자, 삼이 선택한 치역보다 더 작아야 된다라고 돼 있지. 그치? 삼이 선택한 치역보다 더 작거나 같아야 된다. 그럼 얘가 선택할 수 있는 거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, 두 개. 이거 곱하시면 되겠죠. 괜찮아? 그럼 첫 번째 요거 곱하기 되면 몇이에요? 어, 팔 곱하기 사니까 이십사. 이렇게 되겠지. 괜찮니? 자, 그럼 두 번째 케이스 볼게, 승주야. 두 번째는, 자, 삼이 홀수를 선택할 건데 두 번째 홀수가 되는 오를 선택할 때죠. 맞습니까? 자, 그럼 성원아, 이번에 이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얘보다 큰 거나 같은 거니까 두 개가 되겠죠. 맞아? 승주야, 두 개 맞아? 그치? 두 개. 자, 그 다음에 사, 오, 육, 사, 오, 육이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얘가 선택한 거보다 작거나 같은 네 개씩이 되겠죠. 그치? 이번에는 네 개씩, 네 개씩, 네 개씩. 요거 곱하면 되겠네? 이렇게 되겠죠. 맞아요? 자, 이거 계산하게 되면 어떻게 돼? 자, 사의 세제곱은 몇이야? 육십사니까 백이십팔. 이렇게 되겠죠. 맞아? 이거 두 개 더하시면은 백오십이 개가 되겠죠. 백, 어? 뭐 잘못 계산했나?
이십사가 아니라 <clears throat> 삼십,
아, 삼십육이네, 그치? 아, 삼십육.
삼십.
삼십 몇이냐? 팔, 사, 삼십이. 어. 뭐 계산을 못해. 음, 백육십이 되겠죠? 자, 팔십팔 번도 보겠습니다. 계단 문제. 그러니까 사실 계단 문제는 조합에서도 있었거든요. 예전에 그 우리 학교 교과서 말고 내가 다른 교재 줬었던 거 기억하지, 승주야? 우리 학교 교과서 말고 다른 것도 내 문제 많이 줬잖아. 거기에 계단 문제가 있었어. 음. 승주 기억 못하죠? <laughs> 자, 팔십팔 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총 계단이 다섯 개가 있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자, 이렇게 있는데 내가 여기를 어떻게 지나가겠다? 한 칸 또는 두 칸에 가겠다잖아. 아, 한 칸 또는 두 칸만에 걷겠대. 말이 좀 이상하다. 한 칸 또는 두 칸씩 걷겠대. 괜찮지? 자, 그럼 첫 번째는 뭐냐면 한 칸씩 총 다섯 번 가는 거. 두 번째, 한 칸, 한 칸, 한 칸, 두 칸 가는 거. 그 다음에는 자, 한 칸하고 두 칸, 두 칸 가는 거겠죠. 맞아? 그럼 이것들을 뭐 하면 돼? 나열해주면 되는 거지. 얘는 몇 가지가 돼? 한 가지가 되겠죠. 얘는 몇 가지야? 어, 사 팩 나누기 삼 팩 가지가 되겠죠. 이거 이해돼요? 어, 자, 똑같은 거 세 개, 그치? 그 다음에 나 마지막은 삼 팩 나누기 몇 팩? 이 팩 이렇게 되겠죠. 요거 각각 더해주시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팔십구 번 보겠습니다. 팔십구 번. 자, 팔십구 번은 어느 행사장에는 현수막을 한 개씩 설치할 수 있는 장소가 다섯 곳이 있다. 자, 현수막 A, B, C 세 종류가 있고 A는 한 개, B는 네 개, C는 두 개가 있다. 자, 장소가 다섯 곳 있다. 음. 자, 그 다음에 깃발은 A 하나, 그 다음 B 네 개, 그리고 C는 두 개 이렇게 있대. 자, 그런데 다음 조건을 만족하도록 현수막 다섯 개를 택하여 다섯 곳에 설치할 때 그 결과로 나타낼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나타내시오. 이렇게 돼 있는데, 자, 첫 번째 조건은 가는 설치야. 가는 무조건 포함이야. 무조건. 자, 그 다음에 여기선 두 곳 이상이라고 돼 있네. 그러니까 사실상 우리가 장소 다섯 곳을 신경 안 써도 돼. 어쨌든 뽑아주면 되는 거잖아요. 그치? 맞니? 자, 그럼 첫 번째는 A는 반드시 포함이야. 자, B 네 개. 어, 이렇게 할 수 있죠. 맞아? 자, 그 다음에 A 하나, B 세 개, 그 다음에 C 하나, 그 다음에 A 하나, 그 다음에 B 두 개, 그 다음에 C 두 개, 이렇게까지 나열할 수 있겠죠. 자, 여기서 B가 줄게 되면은 C가 더 없기 때문에 나열할 수 없겠지, 그치? 자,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? 자, 아, 우리가 이제 다섯 곳에 설치한다 라고 돼 있죠. 그럼 뭐 해주면 돼? 이거 순서 바꿔주면 되는 거잖아요, 그치? 첫 번째 케이스는 다섯 개 나열할 건데 똑같은 게 네 개니까 사 팩 나누면 될 거고. 지원이 괜찮아? 자, 두 번째는 다섯 개 나열할 건데 B가 세 개니까 삼 팩. 자, 마지막은 다섯 개 나열할 건데 B 두 개, C 두 개니까 이렇게 되겠죠. 괜찮아? 이거 세 개 다 더해주시면 되겠죠.
음. 자, 구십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십 번. 네, 확실히 통계가 그 숙제 자체가 문제 푸는 거 자체가 오래 걸리진 않아 사실. 어, 근데 이제 내가 쓴 답의 확신을 느끼기가 좀 어렵지 지금은, 그치? 자, 그럼 볼게요. 자, X, X, X에 자, 그 다음에 자, Y, Y, 자, Z, 자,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밑줄 칠게요. Y와 Y는 이웃하지 않고, 자, 그 다음에 Y와 Y 사이에 짝수개, 요 사이에 짝수개. 자, 이거를 만족해서 우리가 나열하고 싶다고 했잖아요. 그치? 그럼 첫 번째 뭐 할 거냐면, 어쨌든 지금 건이야 Y가 몇 개야? 어, 두 개잖아. 그럼 이렇게 생각할게. 자, Y, Y. 요 사이에 두 개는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. 그치? 첫 번째 엑스엑스 들어갔을 때. 됐지? 어, 그럼 여기 마지막에 뭐가 하나 남아? X 하나 남고 Z 하나 남잖아. 그치? 그럼 이거 나열하는 거는 얘를 몇 개 취급해야 될 거냐, 지금? 한 개 취급하니까 그냥 삼 팩 이렇게 되겠죠. 맞아? 여기서 Y끼리 자리 바꾸는 거나 X끼리 자리 바꾸는 건 똑같은 거죠. 그쵸? 자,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, 자, Y하고 X하고 Z 하나, Y 하나, 그 다음에 엑스엑스가 밖에 있는 거지. 괜찮니? 자, 그러면 얘 하나 취급할 거잖아. 그치? 또 하나 취급할 거니까 하나, 둘, 셋, 몇 팩? 삼 팩인데 X 똑같은 거 두 개 있으니까 이 팩으로 나눠야겠죠. 괜찮아? 자, 승주야, 그 다음에 Y끼리는 바꿔도 상관없지만 엑스제트 바꾸는 건 경우의 수가 생기니까 얘 곱해줘야겠지. 그치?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 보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자, Y하고 Y 사이에 네 개가 들어가는 거야. Y하고 Y 사이에 네 개. 자, Y, 그 다음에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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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Z, Y 이렇게 되겠죠. 괜찮아? 밖에 남아있는 거 없겠지, 그치? 그럼 이거 나열하게 되면 몇 팩이야? 여섯 개, 육 팩인데 똑같은 거 X 세 개 있으니까 삼 팩 나눠주시면, 어, 미안해요. 얘랑 얘는 이미 고정된 상태고 얘만 나열해 주시면 되는 거지, 그치? 자, 그럼 사 팩 나누기 몇 팩? 똑같은 거 세 개 있으니까 삼 팩으로 나눠주면 되겠죠. 괜찮아요? 음. <clears throat> 자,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십일 번 보도록 할게요. 자, 구십일 번 같은 경우에는 길이 조금 더럽죠, 그쵸? 좀 끊겨있고 늘려있고 막 이런 게 있어서 어, 나도 좀 그리기 힘드네.
자, 일단은 선 두 개 있고, 어, 이렇게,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. 오, 잘 그렸다. 이렇게 되죠. 그쵸? 어, 생각보다 잘 그렸네. 자, 내가 A에서 B의 최단거리로 갈 겁니다. 자, 이거 정석대로 안 갈 거예요. 자, 그러면은, 자, 각 꼭지점에 일만큼 쓰라고 했죠? 여기. 자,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여기를 가고 싶다. 그럼 내가 가려는 방향의 길목에 경우의 수를 더하라고, 이렇게. 그럼 두 개. 자, 그럼 여긴 몇 개? 얘 더하고 얘 더하니까 삼 이렇게 되겠죠. 괜찮아요? 자, 그 다음 여기 갈게. 자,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랑 여기를 더하면 되니까 삼 될 거고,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랑 여기 더하면 되니까 육 이렇게 되겠죠. 괜찮니? 자, 건이야 여기 보자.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하고 여기 더할 거니까 칠 맞아? 그치? 어, 밑에서 올라가는 거랑 오른쪽으로 가는 거랑 일 더하기 육 더해줘야지. 괜찮지? 자, 그 다음에 이제 노란색으로 볼게요. 자, 이 지점 같은 경우에는 위에서 올라가는 거 하나, 여기서 올라가는 거 하나, 가는 거 하나, 네 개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여섯 개가 돼. 왜? 그냥 올라가는 거밖에 없잖아. 그치? 맞니? 얘 같은 경우에는 올라가는 거 하나, 오른쪽으로 가는 거 하나, 십삼 이렇게 되겠죠. 괜찮아? 자, 그 다음 다시 파란색 볼게요. 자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가는 거 하나, 위에서 올라가는 거 하나, 오 될 거고요. 얘는 위에서 하나, 오른쪽 하나, 십일. 얘 같은 경우에는 자, 둘 다 더하게 되면 이십사 이렇게 되겠죠. 괜찮아요? 자, 그 다음 거 보도록 할게. 위에서 그냥 올라가니까 오가 될 거고요. 여기는 둘이 더하니까 십육. 자, 둘이 더하니까 사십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얘랑 얘 더하니까 육. 얘랑 얘 더하니까 이십이. 마지막에 둘이 더하니까 육십이까지. 아, 총 경우의 수가 육십이가 되는구나. 그러니까 천천히 천천히 더해주시기만 하면 돼요. 괜찮아요? 음. 자, 첫 번째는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. 네.